자, 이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줄 타이밍, 저장 한계량에 돌입한 상태. 여기도 너무 과감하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어제 콩에 비해서는 훨씬 더 수월하게 물 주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여기서 기다려야 되겠죠. 저장 한계량 위에서 저장 한계량에 도달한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상태에서는 굳이 물을 더 주입해서 추출을 촉발할 필요는 없어요. 요 사이에 물고임 현상 등이 저장 한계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때는 기다려 주셔도 돼요. 충분히 기다려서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커피의 정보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때, 이때 더 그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사이사이에 들어가지 않았던 그 물이 이제 비로소 마른 면이 없게 만드는데 그 일을 해줄 시간이 필요해요. 계속해서 물만 주입하면 예전에 실험으로도 보여드렸지만 마른 면은 끝까지 부력을 다 개방하지 않는 이상은 그 물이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쇄가 작을 경우에. 근데 이럴 때는 기다려줘서 녹임 등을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죠. 지금 녹임 굉장히 좋죠. 오히려 어제 콩은 너무 밝은 상태였으니까 밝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나왔으면 준수한 편인데, 오늘 콩은 그냥 첫 시작부터 녹임이 아주 안정적으로 나오는 거, 이런 걸 확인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확인해 주고 안 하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지연시켜서 추출할지 아니면 중앙을 열어서 강제로 조금 쏟아낼지, 그거에 따라서 산미를 좀 더 살릴지 아니면 산미를 살릴지 아니면 짠맛을, 바디를 좀 더, 물이 없네요. 물이 없는 걸 계속 혼자서 물이 없어요. 이렇게 채워줍니다. 최대한 가까이에서 수직낙하 전에 타겟팅 잡고 물이 맺혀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채워주기. 네, 충분히 기다려가면서 추출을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녹임이 좋아요. 현재 상태에서는 얼마나 이어질지 이것도 관건이겠죠. 그래서 계속 물을 주입해 가면서 얼마나 진하게 이어지는지, 그리고 이때는 현상을 동반하지 않는다. 앞서는 교반 현상 등을 보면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교반 현상이 아니라 그 현상을 동반하지 않으면서 물을 채워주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아래쪽으로 가져, 가라앉은 저장 한계량에 돌입한 전체 그 삼십 그램을 사용했을 때, 어, 저자, 저장 한계량까지 도달했을 때 약 육십 밀리리터라고 보면 그거를 밀어내면서 끝내는 것이 지연식 뜸들이기의 가장 재미난 요소이기 때문에 그걸 강제로 내부 저 아래까지 강하게 교반을 일으키면서 물을 부어 본들 농도의 희석을 가져올 뿐이지 그게 더 그 고농도의 커피가 추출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꼭 체크해 가면서 확실히 이팝전 팽창에서 콩은 지금도 농도가 나오는데 요 휴지기에서 콩은 앞서는 그 이팝전 팽창 못지않게 나오다가 어느 순간 희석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네. 후반부도 테스팅 해야 되겠죠? 이제 더 이상 더 나올 건 없어요. 그럼 보면 벌써 녹임에서, 네, 녹임에서 아쉬움이 있죠. 그러면 뒤쪽은 과감하게, 우리 뒤에는 부정적인 특징의 커피 맛을 체크하는데 우리 쌤들 공부하시는 상황에서는 이거 반드시 체크하고 가세요. 네, 뒤쪽에서 현재 그 잠재력이 숨어 있으니까 이걸 막 추출해도 되는지 아니면 막 추출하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 그걸 할 때는 아, 그래도 저장 한계량은 지켜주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막 부어도 드리퍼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징 자체가 저장 한계량을 어, 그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부력 억제를 바탕으로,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이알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 아니신 분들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다는 거. 자, 두 개를 놓고 비교를, 아, 이거는 조금 농도가 떨어지니까 예, 이게 좀 더 정밀해요.